자, 오늘 재미있는 케이스 하나가 들어왔는데요. 타 병원에서 MBO 그 인대 복원술하고 온 친구인데요. 워낙 종아리가 두껍고 체중이 100kg 가까이 나가는 친구라 그 cast 감는데 스킬이 약간 부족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보면 제일 문제가 여기 종아리 쪽이 안 감겼어요. 노출된 상태로 cast가 됐고 쪽은 다 깨졌어요. 그러니까 너무 얇게 감았으니까 체중을 견디지 못했던 거죠. 여기 보면 ankle에서 종아리 쪽으로 올라가면서 종아리가 갑자기 굵어지니까 요 cast가 접히면서 미처 여기를 감을 수 없었던 것 같아요. 옆에서 이렇게 보면 전체적으로 너무 얇아요. 여기는 한 겹이니까 부러질 수밖에 없었겠죠. 그래서 깨졌다고 너무 불편하다고 해서 다시 와서 저희 병원에서 했습니다. 힐도 이렇게 다 깨졌습니다. 전체적으로 힐 다 깨졌고 여기는 아예 안 감겨서 노출되어 있었고, 그러니까 갑자기 가늘다가 두꺼워지니까 이렇게 접히는 게 보이는 거죠. Short leg cast를 하면서 4인치 2개까지만 쓸 수 있는지 알고 있는데 3개를 썼을 경우에는 처방을 short leg cast with walker로 놓으시면 됩니다. 그러면 하나 더 쓰면 여기도 안 깨지고 여기도 이렇게 얇지 않고 두껍게 했으면 이런 문제가 안 생겼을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이 fiberglass의 단점이죠. 이렇게 깨지는 거. 깨져서 이렇게 누르면 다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. 얇으니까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막 들어갑니다. 신경 쓰셔서 cast를 감아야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